선글라스를 하나 살까?
볼까? 안녕. 오늘은 어디를 갈까?
들리나 이게?
저기.
동묘에 갈까? <laughs> 노래가 있구나. 예쁜 것 같은데. 응. 오늘 책을 한 권 살 겁니다.
네.
왜냐고요?
네.
그냥요. 너의 꿈을 펼쳐라.
너의 꿈을 펼쳐라. <laughs>
아, 이거 나 내 인생 책이야.
어, 그래, 그거네. 나의.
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. 초딩 때 한 5번 읽었어.
야, 너 멋지네.
나 찐따여가지고 도서관에 있어.
그래.
안녕하세요.
어, 멋지다. 나 한 번.
뭐 이렇게?
오.
자, 여기서 찍을게. 오. 멋있는데? 나 널 놓아줄게.
얇은 거 사야겠다. 책만 보는 바보. 나는 그런 바보지. 영상이에요.
잘 어울리죠? 걔도. 그러니까 여기 어디야?
어디야? 다시 돌아갈까?
Left.
저렇게 보고.
안녕하세요.
여기.
파란색 하실래요? 오!
뭐?
안녕하세요. 오.
뭐?
이거는 그거 아니에요? 그 3D 안경 아니에요? 3D 안경.
근데 괜찮네.
어때? 이거 눈물 나는데? 회사 안팎의 스승을 만들어라. 오, 야, 이거 진짜 맞는 말이. 나를 지켜보는 누군가가 있다. 진짜 다 뒤에서 보고 있잖아. 뒤에서 욕하고 있잖아.
<laughs> 우리 살겠다.
응. 결국엔 결과는 <laughs> 10년 뒤에 온다.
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이렇게. 아이, 진짜. 여기, 여기 와.
카레 노래.
우와, 이거 진짜. 여기 또 구운몽 있다, 구운몽. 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<laughs>
구운몽? 예진아, 구운몽 사라는 계시 아니야?
여기 괜찮네.
여기 소설이야.
그러게. 성경.
우와, 이거 뭐야? 가계부? 어떤 사람의 가계부 아니야?
<laughs> 진짜?
어, 진짜요? 왜? 어, 진짜 어떤 사람의 가계부야.
진짜 쓰신 거야? 버린 건데 들고 와서 파는 거야?
그런 거.
그치?
근데 진짜 민주 생일. 거의 동네 사람 아니야? 이 정도면?
맞아. 이 정도면 나보다 더 옆 동네에서 왔어.
나의 전완근. 나의 전완근.
오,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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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루이스, 루스, 까또, 루이스 까또.
치킨을 먹을 겁니다.
치킨. 치킨. 오케이.
이거 콩정이한테 보내도 돼?
응.
저기 좀 앉아있을까, 벤치에?
그래?
저건 또 뭐야? 약간 민원 있는 것 같긴 한데.
<laughs> 미워.
민원 있는 것 같긴 한데.
오. 저 무슨 관광버스가 있나 봐?
있어. 미치겠다.
<laughs> 어떡해.
어.
<laughs>
진순이 없네? 응?
안산탕면 순한 거 있어. 사리곰탕 먹어라 그럼 그 정도면.
왜?
응? 큰 거? 그게 뭐야? 여기 그냥 얹기만 하면 될걸?
저기 놔둬?
응. 응. 난 조리 시작. 감성이 없어.
뭐? 아니?
먹방 먹방.
음.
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.
맛있다.
너 너무 센터 아니야?
나도 좀 부담스러워서.
얘야?
음.
너무 흡입해버렸는데?
우리 4분 만에 다, 난 4분 만에 다 먹어서 5분 만에.
어? 왜요?
어?
영상이시죠?
네. 폭포. 사람 벌써 많아 보이네.
강이 뭔데? 낭만이 반강이란
낭만이란 배를 타고.
<laughs> 기다려보세요. 이 저장하고. 이거 알아?
야.
너구리?
아니.
이제 도파민.
<laughs>
<laughs> 아, 갑자기 변화. 야후. 맥주도 샀어요.
말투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?
<laughs> 예진아 귀엽다. 응? 뭐지? 약간 강이 나오고 보고 싶어. 우리만
인생 사는 거 뭐. <laughs>
아, 이거 이런 걸 원했어?
응?
그거 올리고.
빠는 걸 좋아하는 친구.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. 반갑게.
가. 빠이빠이. 어.